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급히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하게 됩니다. 도저히 한 집안에서는 형 에서와 같이 살 수 없는 원수지간이 되어 버렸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집에서 떠나 도망가는 것이 상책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렇게 떠나는 야곱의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살아왔던 정든 집을 떠나야 되고 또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어머니의 품을 떠나서 홀로 외롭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본 바와 같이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까지의 여정을 야곱은 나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피곤하고 지친 밤이 되겠습니까? 어디 숙소에서 쉴 수 있는 것도 없고 자신을 맞이해 줄 사람들도 없습니다. 그저 야외에서 노숙을 해야만 하는 그런 딱한 사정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모습도 머릿속에 떠오르고 또 어머니의 모습도 떠오르고 여러 가지 상념에 사로잡히는 밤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생각 가운데 골똘히 머물러 있다가 결국은 돌을 베개 삼아서 한 곳에 누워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때 야곱은 꿈을 꾸게 되고 꿈속에서 이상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니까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과 지상을 연결하는 사닥다리가 보였고 그리고 천국과 지상을 오가는 천사들의 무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희한하구나. 하늘과 땅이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저렇게 사닥다리로 연결되어져 있구나. 그렇게 신기한 광경을 보고 있을 때 그 위 너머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려옵니다. 본문 13절에서 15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외로움 가운데 몸부림치는 그 밤중에 이 야곱에게 큰 위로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지만 곧 그것은 이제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제 나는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과 야곱의 후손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해주신다는 언약을 주시고 15절에서는 하나님이 이 야곱과 함께하여 주시겠다. 그래서 안전하게 다시 돌아오도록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계시는 것, 이것을 우리는 네 글자로 무엇이라 말합니까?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 이사야 7장 14절을 보면 임마누엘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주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마리아를 통해 태어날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이름 짓도록 명합니다. 그리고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령으로 탄생하실 것을 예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에 그 천사가 인용한 말씀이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장 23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이런 약속의 메시지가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구속사적으로 볼 때 야곱의 후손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 야곱과 야곱의 후손을 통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는 것은 바로 영적인 깊이를 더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족속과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야곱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요, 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지금 하시는 임마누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확증되어지고 오늘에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후 세대가 흘러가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 동안 영적인 암흑기가 있게 됩니다. 400년간 어떤 선지자도 어떤 이상도 어떤 하나님의 말씀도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버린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말로만 하나님을 들었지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체험치 못한 세대가 열려지게 되었고, 그때 예수님께서 탄생하셨고 그 탄생하심을 통해 주님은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여전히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온 인류에게 생명의 역사, 새 언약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내주하셔서 영원토록 함께하리라는 약속을 나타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임마누엘의 약속은 오늘에까지 보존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누구라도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고, 또한 백성이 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오셔서 자녀라고 인쳐주시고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항상 함께 하심으로 그들의 인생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는 임마누엘의 역사가 오늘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임마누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룬 자들입니다. 야곱을 통해서 또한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고 그 열매를 먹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 뻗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은혜를 우리는 받아들였고, 그 은혜 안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원한 천국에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선제적으로 체험한 다윗은 시편 23편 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지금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계신 하나님은 이 인생에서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저 하나님의 집에 이르기까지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로다. 그렇게 영적인 영감을 받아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의 신앙 고백의 내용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쓸쓸함이 찾아오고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가요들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그 깊이를 더하면 외롭고 쓸쓸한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위로하면서 쓸쓸한 인생에 대한 보상을 받고 그 외로움의 극단적인 괴로움을 견디어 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시간이 더할수록 외로움은 짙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질병과 사고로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 속에서 우리는 언제나 결과적으로 고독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이제 그 모든 외로움과 고독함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죠. 우리는 결단코 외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외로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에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구주로 오셨다가 다시 올라가셨지만 반드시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예고하셨고, 오늘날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주님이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고 천국으로 이끌어 가심으로 아름다운 결과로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죽어도 영원한 천국에 이를 것이요, 오늘 죽어도 쓸쓸하게 인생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을 통과할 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것입니다. 오늘 죽으나 마지막 세상이 멸망할 재림의 날 그곳에 있어서 그때 죽으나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할 것이기에 임마누엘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외로울 수 없고 또한 쓸쓸할 수 없습니다. 이 외로운 밤 야곱에게 위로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확신하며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